오늘 우리 회원님께서 저에게 문자 카톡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자, 한번 제가 여기 옆에도 띄워드릴게요. 자, 교수님, 저는 고민이 있는데 예를 들어 초혼 곡에서 MR로 시작하는 곡. 자, 여러분들 MR 뭔지 아시죠? 그냥 음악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회원님께서는 반주기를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드렸던 음원을 틀고 연습을 하는 그 과정을 함께 공부하고 있고 그 수업에 대한 과제 제출 부분을 함께 고민하고 있는 분입니다. 자, 악보를 열심히 봐도 도저히 시작 부분이 어딘지 찾아낼 수가 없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애드립 시작하는 것을 먼저 부는 건지 감을 잡을 수가 점점점 한 50번은 본 듯한데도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쪽에 보시면 저희 파트에 따라서 함께 수업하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번과 3번에 대한 수업을 집중적으로 좀 봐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박자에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우리가 다음 강연에서 또 진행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 회원님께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부분, 자, 많은 분들이 그냥 음악만 듣고 내가 여기가 나와야 되는 부분인지 여기서 끝이 나는 부분인지, 자, 그 부분 때문에 굉장히 많이 어려워하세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자, 제가 음악 틀어드릴 테니까 연주 한번 해보세요 하면 10분 중에 거의 8, 9분은 박자 때문에 다들 처음에는 어려워하십니다. 자, 그 부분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두 가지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들께서 카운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음악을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메트로놈, 자, 박자기죠. 똑, 딱, 똑, 딱. 자, 박자기에 맞춰서 메트로놈을 틀고 맞춰야 하시는 게 가장 기본이고 가장 올바른 방법이실 겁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께서, 대부분의 분들께서 그냥 반주기에 우리가 커서 게임하듯이 커서 지나갈 때 그 음 딱 지나갈 때 그 음 불면 대충 대략적으로 음은 연주는 가능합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께서 그렇게만 연습을 하신다면 그건 연습이 아니죠. 그냥 내가 반주기 틀고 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물론 내가 그렇게 해서 만족을 한다. 자, 내가 이렇게도 나는 충분히 잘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하지만 언젠가 시간이 지났었을 때 내가 더 이상 이 실력에서 늘지가 않는다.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지금도 제 영상 보고 고개 까딱까딱하고 있으실 겁니다. 한 번쯤은 다 고민하셨던 부분이실 거예요. 자, 그 부분에 가장 기본적인 문제가 뭐냐면, 가급적이면 여러분께서는 반주기 음원은 트시되 반주기를 보지 마시고 내가 이 공부가 우선이 되셔야 돼요. 기본적인 박자, 음악이 나올 때 여러분께서 뭐 물론 여러 가지들 아마 있으실 겁니다. 음악이 나올 때 내가 여기가 하나인지 둘인지 너무 헷갈려요 하시는 부분들도 있으실 거고, 드럼 부분에서 베이스 부분, 퉁퉁 때리는 부분 있죠.
자, 그 부분에 기준을 맞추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자, 근데 그거를 듣고 하려고 해도 내가 어디가 어딘지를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 아까 초혼이라는 곡을 말씀을 하셨고요. 자, 이 곡은 저희 온라인 마스터클래스 1학년 수업곡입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 지금 아마 제가 볼 때도 이 연습을 하는데 어디서 나와야 되는지 박자를 카운터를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많이 안 하셔 보다 보니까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처음에 나오는 부분 여러분과 함께 제가 화면도 띄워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지금은 저하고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연습실에서 악기 들고 이 부분도 나중에는 한번 맞춰서 연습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악보 하나 띄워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악보 보시면 앞에 밑솔은 음악이 나오기 전 말 그대로 간주 부분에서 첫음이 나오는 부분을 제가 일부러 표시를 해드린 부분이고, 네 번째 마디, 다섯 번째 마디 물고 들어가는 부분까지는 여러분들을 부시면 안 되는 부분입니다. 뒤쪽에 애드립이 바로 나오거든요. 자, 애드립 부분이 나오는 부분 여러분들께서 물고 들어가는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음악이 밑솔 나오시면 여기서부터 카운터를 해 나가시면 돼요. 자, 음악 나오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여러분께서 카운터를 맞추어 주시면서 기본적으로 악보를 읽어 나가시는 게 우선입니다. 자, 우리 한 번만 더 한번 해볼게요. 자, 음악 나오면 같이 저하고 입으로라도 카운터를 지금은 해주시면서 박자를 익혀 가시는 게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어떠세요? 조금씩 감이 오기 시작하시죠? 내가 기본적으로 음악이 나올 때 그 박자를 맞춰주시는 부분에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지금 제가 알려드렸던 대로 내가 기본적인 카운터를 맞추어서 가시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자, 근데 내가 이 부분 도저히 나는 박자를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두 가지 방법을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께서 음악을 들으시는 겁니다. 기본적인 음악을 듣고 거기에 대한 감을 좀 익혀가시는 부분을 여러분께서 하나 두 개씩 좀 음악에 귀를 기울이셔서 그 부분을 만들어 가시는 게 두 번째 방법이거든요. 자, 이것도 음악 나오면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음악을 잘 들어주세요. 음악에 귀를 기울여 한번 봐주세요.
따라라라라라리라 따라라라라리라라. 자, 물론 몇 마디 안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근데 내가 카운터가 어렵다면 이 부분의 멜로디를 여러분께서 대략적으로 감을 좀 잡아주시면서 박자를 맞춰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자, 한 번 더 볼게요. 따라라라라라라리라 따라라라라리라라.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두 번째 한번 보니까 멜로디가 조금 들리는 듯 싶습니다. 자, 아마 그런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한 번 더 볼게요. 자, 음악 나올 겁니다. 따라라라리라라라라 따라라라라리라. 하나, 둘, 셋. 네, 자, 이렇게 음을 맞추어서 여러분께서 만들어서, 자, 내가 대충 감으로 온다라는 느낌보다는 그 멜로디에 내 귀에 익숙하게 만들어져서 거기에 대한 박자를 조금씩 그 갭을 줄여 나가시는 게 가장 우선이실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제일 좋은 거는 하나, 둘, 셋, 넷 카운터 하면서 그 부분을 맞춰 가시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자, 근데 내가 박자는 난 정말 모르겠고, 그래도 연주는 해야 되는데, 물론 내가 언제까지 반주기만 보고 나 똑같은 도레미파솔라시만 언제까지만 내가 계속 잡을 수는 없지 않냐 라고 분명히 회의감이 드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자, 물론 지금 당장 여러분들께서 내가 완벽하게 프로처럼 이 박도 정확하게 알고 언제 들어오고 언제 끝나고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시간을 갖고 여러분께서 연습하는 나만의 방식을 배워 가신다면, 그리고 익혀 가신다면 여러분들도 금방 박자에 맞춰서 꾸밈음, 애드립, 뭐 칼톤, 밴딩 여러가지 테크닉들까지 여러분께서 또 내가 원하는 박자에 맞춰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물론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이 부분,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부분들 유심히 한번 봐보시고 내가 음악을 틀어놓고 어디에서 나오는지 어디서 끝이 나는지도 한번 내 나름대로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내가 이 과정들이 나는 정말 좀 이렇게 한 번도 이렇게 체계적인 수업을 받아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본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 지금 현재 빠르게 모집이 오늘도 많은 분들 함께 하시기로 하셨고요. 현재 모집이 굉장히 빠르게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각 학년당 20명씩 제가 수업을 또 진행하는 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은 더 좀 너무 많은 고민보다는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에 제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수업 관련된 내용들 한번 쭉 보내드릴 테니까 뒤에 영상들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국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수업은 3개월간 저와 함께 계속 반복적으로 1대1 수업으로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많은 질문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과제로 이루어집니다. 1대1 수업으로 진행되시는 부분이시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께서 직접 이 교재들로 수업이 이루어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편으로도 이렇게 교재를 받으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시니까 가이드와 그리고 교재 그리고 애드립 악보까지 직접 제가 만든 악보로 여러분들과 수업을 진행이 이루어집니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실질적인 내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 문제들을 고치면서 나갈 수 있는 저희 마스터 클래스 수업 함께 하실 분들 선착순으로 20명, 각 학년 20명까지만 제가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문자 혹은 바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관련된 부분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과 그리고 5학년 그리고 베스트 수험반까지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1대1 수업으로 평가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업은 유튜브가 아닌 등록자들만 보실 수 있는 홈페이지, 밴드, 카카오톡으로 초대됩니다. 컴퓨터, 핸드폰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한 번에 알 수 있는 한석희 마스터 클래스 어떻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 과정은 색소폰에 대한 기술, 테크닉 부분을 중점적으로 기본부터 익히고 배우시며 실제 연주에 적용하여 내 실력을 한층 올려가는 그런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독학의 어려움과 잘못된 유튜브 그리고 동호회의 잘못된 배움으로 인해 좋지 못한 습관과 배움의 열정을 잃어버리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색소폰의 가장 중요한 톤, 앙부쉬르부터 어프로치, 텅잉, 어택, 밴딩, 칼톤 등을 곡에 적용하여 애드립까지 연주하시는 부분부터 1대1 집중 점검까지 차근차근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2학년 과정은 1학년 과정에서 배우셨던 기본적인 테크닉의 적용과 곡에 대한 접목, 그리고 실질적인 연주 향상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곡을 배우시며 그 안에서의 애드립, 그리고 테크닉, 기술을 넣어주시는 부분의 수업 진행입니다. 그리고 가장 애매해하시는 박자, 엇박과 점 있다는 표 등 어려워하실 수 있는 부분의 교재와 함께 정확히 박자를 읽어 나가실 수 있는 부분을 맞춰 진행됩니다. 그리고 테크닉, 서브톤의 수업, 프레젤렛의 응용까지 진행되며 1학년 과정에 업그레이드를 맞춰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3학년 과정은 색소폰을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가장 배우시고 싶어 하시는 비브라토, 입으로 대충 흉내를 내시는 부분이 아닌 호흡으로 비브라토를 배우고 익히시는 비브라토, 즉 바이브레이션 수업, 그리고 그 비브라토를 곡에 맞추어서 실전 연주에 입혀 나가시는 부분입니다. Articulation과 intonation 등 박자의 활용 부분을 악보를 보시는 부분의 시야를 넓혀 수업하고 익혀 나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4학년 과정은 애드립입니다. 우선 코드를 읽는 방법부터 기본 곡에 적용하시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꽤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코드를 잡는 부분에 있어서 timekeeping과 articulation, 그리고 syncopation 등 실제 연주에 입혀서 더욱 프로 같은 느낌의 연주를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프레젤렛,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 이제는 한 가지가 아닌 호남의 테크닉을 넣어 연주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그 과정을 집중적으로 진행되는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5학년 과정은 애드립을 위한 메이저, 마이너, 코드의 응용과 실제 내가 넣을 수 있는 애드립 과정이 우선입니다. 블루스 스케일을 통한 직접 만들어 연주하시는 과정이 과제로 이루어지며 이제는 카피가 아닌 내가 직접 연주해 애드립을 만들어 가시는 부분이 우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4학년 과정의 테크닉과 코드 그리고 애드립까지 여러분들께서 연주를 하시면서 애드립을 꿈꾸시는 분들과 그 과정의 완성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원하시는, 하지만 어렵지 않게 재밌게 수업이 이루어지시는 과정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베스트 송반은 지금껏 수업하신 과정이 어려우시거나 곡에 적용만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별한 애드립, 그리고 approach, tonguing, attack, bending, 칼톤, subtone, 프레젤렛, 복식호흡을 통한 비브라토까지의 테크닉을 넣어서 곡을 우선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전체 20곡 중에 학기 초에 선택된 곡, 그리고 애드립 악보와 가이드, 코러스 MR까지 이루어진 한층 수준 높은 연주만을 위한 수업반입니다. 지금 현재 각 학년의 반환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각 학년의 개인 졸업작품 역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의 수업과 나의 연습이 조금 늦는다 하더라도 너무 맘 쓰지 마시고 즐겁게 연습해 주시면 오늘보다 내일이 더욱 멋진 연주자가 되어 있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수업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업이 끝난 후에 모든 분들께 문자 혹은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애드립 악보, 교재, 연주 가이드, 코러스 MR 포함 3개월 과정으로 이루어지며 각 학년 20명까지만 확실한 수업을 위해서 모집이 이루어집니다. 조기 마감 시에 마감이 됩니다.